풀 차징은 좀 너무 뻔했나?
어, 졸라 뻔했어.
그치? 이거 당하면 호구 새끼인데 이런 느낌 들어가지고. 약간 그런 걸 설마 저걸 질러? 이런 생각을 말했.
아, 아니야. 너는 지금 그 정도 레벨 아니고, 그냥, 뭐야, 뻔한 걸 써야 돼. 내가 왜냐면 뭐야, 생 어깨빵을 피하거든.
아. <clears throat> 나도 좀 계속 어깨빵을 생으로 막 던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. 어, 그게 마음대로 안 된다. 어깨빵 한 다음에 가부 거는 거 있잖아. 거리를 잘 못 재네.
음.
피 잡는 거를. <clears throat> 아, 캔슬을 너무 빨리 해가지고 거리가 안 나는 것 같아. 아, 킹로치잖아.
킹과 오로치. 풀셋은 양민 앞에 필터.
아, 이거 상단 약공 때렸냐, 나? 아이씨. 어. 그럼 왜 가부 안 걸렸냐?
아, 아프다.
아, 얘 흘리기 있네?
아니, 암살군 다 있다니까?
얘 암살군이었어?
아니, 오로치가 암살관인 모임. 자, 공격, 피스키퍼 글래디, 바이킹. 바이킹은, 버서커랑 샤먼.
아, 이
근데, 뭐야, 바이킹에도 흘리기 있어. 그리고,
새끼가 그거라고 들었거든? 사무라이 진영의 대표적인 사무라이 캐릭터라고?
아, 간지나서 그래. <laughs> 사무라이 흘리기가 좀 간지나.
아니라, 내 말은 사무라이 하면은 정정당당한 쇼부를 해야지. 갑자기 그딴 거 없네.
아이, 포함해서 뭘 말해.
아,
아,
나 이건. <clears throat> 이제 방전에 뭐지? 얘 공격 때릴 때 가부 들어갔는데 안 들어가는 기분이야.
음,
뭐지? 모션을 본 거 같은데 안 들어가네. 약공 맞아서 캔슬된 걸 내가 그냥 착각한 건가? 내가 강공 때렸다고? 음, 내가 패를 못 쳤네.
아, 나 또 상단 때렸구나. 스를 했어야 되는데. 아! 응. 얘는 근데 그걸 잘 못하겠다. 막는 것도 힘든 것 같아, 얘가.
공속이 좀.